암은 초기에 발견이 되게 되면 완치율이 90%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조기 검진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 위장관 외과에 근무하는 오성진이라고 합니다. 요즘에는 이제 과거에는 이제 우리 위암이라고 하면은 전통적으로 전부 개복 수술을 했어요. 지금은 암이 아주 초기에 발견된 경우에는 내시경 기술이 워낙 발전이 되었기 때문에 내시경을 통해서만이라도 그 암이 있는 부분을 그대로 이제 오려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이제 그 외과적인 수술도 워낙 그 수술 기구가 많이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지금은 대부분의 어떤 위암 환자분들은 어떤 복강경 수술을 통해서 이제 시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복강경 수술이라는 것은 우리 몸에 어떤 투관침, 그러니까 구멍을 몇 군데 뚫고 그 구멍을 통해서 이제 CO2 가스를 주입을 하고 그 공간에서 카메라와 수술 기구를 넣어서 수술을 시행하는 것입니다. 아무래도 어떤 수술 절개창, 복부의 어떤 상처가 적어지기 때문에 환자의 회복 속도가 빠르고요. 특히 요즘에는 이제 복강경 시스템이 워낙 고화질 또는 그 입체적인 3D 시스템이 나와 있기 때문에 혈관 주변의 림프절을 박리하는데 아주 용이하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 이상의 어떤 또 수술 방법으로서는 어떤 그 외과 의사가 직접적으로 어떤 그 복강경 기구를 잡지 않고 로봇의 팔에 붙여서 어떤 로봇의 팔을 조종하는 그런 수술을 이제 로봇 수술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국내 위암 전문가들이 복강경 수술과 로봇 수술의 어떤 그 효용성에 대한 이제 연구들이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근데 이제 국내의 어떤 위암 전문가들은 복강경 수술을 이제 워낙 이제 잘하기 때문에 실제적으로 복강경 수술과 로봇 수술을 비교한 연구에서는 어떤 그 생존율이라든지 또는 합병증에서는 이제 별 차이가 없었고요. 다만 이제 로봇 수술은 이제 조금 그 어떤 로봇의 팔을 조종을 해야 되기 때문에 수술 시간이 조금 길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그 비용적인 문제로 조금 그래서 이제 그런 이제 단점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위암 수술은 위 절제를 최소한 50% 정도는 이상 절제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위가 남는 용적이 아무래도 이제 적어지게 됩니다. 또한 이제 위를 절제를 시행을 할 때 위 주변에 신경이 절제가 되기 때문에 위 운동 능력이 많이 이제 떨어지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초기에는 식사량을 조금 줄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적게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또 위 운동 영역이 이제 떨어짐으로 인해서 아무래도 이제 거친 음식보다는 좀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 싶습니다. 특히 섬유질이 많은 나물 반찬이나 뭐 우거지 이런 이제 음식들은 이게 우리가 아무리 이제 씹어도 사실 이게 이제 분쇄를 하기 힘들거든요. 이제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게 흡수가 안 되고 내려가면서 이제 장을 막는 경우가 있고요. 특히 이제 어르신들은 또 떡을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특히 찹쌀이 들어있는 이제 찰진 음식, 찹쌀떡 같은 경우에는 장폐색의 가장 흔한 원인입니다. 그래서 떡은 이제 가급적이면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아까 그 우리 신경이 이제 절제됨으로 해서 위 운동 능력이 이제 떨어져 있기 때문에 너무 찬 음식이라든지 혹은 기름진 음식, 이런 것들도 이제 소화가 잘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드시는 데서 좀 주의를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수술이 끝남과 동시에 이제 또 회복이 되게 되면 환자 보호자분들이 이제 가장 궁금해하는 그 사항 중에 또 하나가 수술까지 받았는데 이제 항암 치료를 반드시 해야 되는지 많이 궁금해 하시거든요. 실제적으로 우리가 이제 1기 위암에서는 암세포가 바깥으로 나가지 않고 위에 국한된 경우를 이제 1기 위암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술적인 치료를 통해서 치료가 되는 경우고요. 2기 이상부터는 이미 이제 암세포가 림프절이라든지 혈관을 통해서 이미 이제 바깥으로 이동을 했기 때문에 이 보이지 않는 암세포가 이 혈관을 이제 침투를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우리가 육안적으로 보이는 림프절의 어떤 전이 부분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다 제거를 했다 하더라도 이 보이지 않는 암세포가 이미 몸속으로 들어가 버리게 된 경우에는 우리가 확인을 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통상적으로 2기 이상의 위암에서는 항암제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오랫동안 우리가 항암제 효용성에 대한 연구가 많이 진행이 됐습니다. 그래서 수술만 받은 환자와 수술하고 항암 치료를 같이 시행한 환자에 있어서 어떤 생존율을 비교를 한 연구들이 많은데요. 실제적으로 수술만 한 환자보다는 수술과 항암 치료를 한 환자분들이 어떤 평균 생존율이라든지 혹은 무병 생존율이 길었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항암제 효용성이 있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위암의 어떤 치료 기술이 상당히 많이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현재는 10년 전에도 이미 이제 위암 치료가 많이 개발이 됐었는데 현재는 지금 그 5년 평균 생존율이 77%까지 이제 향상된 것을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항암제가 계속적으로 또 개발이 되고 있고, 또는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치료 기술에 있어서 뭐 복강경 수술이라든지 뭐 로봇 수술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이제 발전이 되고, 또는 마취 기술이 향상이 되고, 또 여러 가지 이제 우리 수술 이후에 회복이 될 수 있는 영양제 등이 이제 많이 개발이 됨으로 인해서 수술 이후에 합병증이 줄어들고 또한 그 회복 속도가 빠르고 이런 부분들도 많이 이제 영향을 주었다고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하지만은 이제 이미 다른 장기에 전이가 있는 사기 위암에 있어서는 아직도 평균 생존율이 한 1년 정도밖에 안 될 정도로 예후가 상당히 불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은 초기에 발견이 되게 되면 완치율이 90% 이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조기 검진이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위암의 가장 흔한 원인 중에 하나가 짜게 드시는 식습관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평균적으로 이제 세계보건기구에서 권장하는 그 소금의 어떤 섭취량, 그 나트륨 섭취량이 대개 한 2000mg 정도 되거든요. 근데 한 두세 배 정도 많이 이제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대부분의 한국 음식이 뭐 소금이나 이제 간장을 이제 베이스로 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조금 싱겁게 드시는 걸 우리가 이제 생활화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어떤 우리 몸에 있어서 어떤 대사 과정에서 여러 가지 이제 독소들이 이제 발생을 할 수 있는데, 그 독소를 제거하는 어떤 음식들을 우리가 항산화 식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산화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 것들은 뭐 신선한 야채라든지 과일 혹은 비타민 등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항산화 식품을 또 평소에 즐겨 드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아무래도 뭐 탄 음식이라든지 또 이런 부분들도 또 주의를 하면 좋을 것 같고, 우리 암 예방 수칙 중에 뭐 가장 중요한 게 사실 금연이거든요. 간접 흡연도 이제 몸에 해롭다고 하기 때문에 반드시 이제 금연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 또한 그 암은 그 초기에 발견을 하게 되면 완치가 될 수 있는 병이기 때문에 90% 이상, 그래서 정기적으로 우리가 검진을 반드시 받을 것을 권장해 드리고 싶습니다. 네, 지금까지 어떤 위암의 원인, 또 최신 치료 방법, 또 예방에 대해서 제가 간략히 말씀을 드렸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도 매년 24만 명 정도의 암 환자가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단연코 1위를 차지하고 있는 암이 바로 위암인데요.
우리가 암이라고 하게 되면은 상당히 이 어감 자체도 무섭고 어떤 생명의 위협을 가하는 그런 이제 중대한 질환으로 이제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은 위암은 조기에 발견하게 되면은 완치가 될 수 있는 질병입니다. 그래서 그 앞서 말씀드린 그런 여러 가지 이제 암 예방 수칙을 준수하시고 조기 검진을 통해서 건강한 삶을 영위하시기 바랍니다.